이야, 또, 이야, 대박, 대박, 대박. 야, 꺽지가 있는데, 이렇게 큰 돌 사이에. 야, 꺽지가 굉장히 큽니다. 오늘 꺽지 한 세 마리 잡았습니다. 야, 여기 잘 잡히네요. 생각보다. 몇 년 만에 처음 하는 건데, 아, 재밌습니다, 아주. 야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도망갔네, 도망갔네. 오! 꺽지 잡았어, 꺽지. 야, 꺽지. 꺽지 잡았습니다, 꺽지. 꺽지. <laughs> 고기가 그래도 잡히네요. 어, 이 꺽지, 이 포악합니다. 어, 꺽지가 있어요. 어허, 야, 크다. 야, 큽니다. 이 미꾸라지 보시죠. 야, 미꾸라지 봐. 이거, 이거 보세요. 진짜 이거, 토종 미꾸라지인가, 이게? 이거 굉장히 크죠, 그죠? 야, 이거 한 열 마리만 있어도 추어탕 끓여 먹어도 되겠어요. 야, 다양하게 잘 잡힙니다. 어우, 야, 특이하게 잡았습니다. 이게, 아, 납자루입니다. 납자루. 어, 납자루. 잡았습니다. 미꾸라지. 아, 미꾸라지. 잠깐만요. 미꾸라지 잡았습니다. 족대 첫수 했습니다. 첫수. 야, 이 잡았습니다. 돌고기입니다. 돌고기. 예, 돌고기. 예, 돌에서 서식을 많이 한다고 돌고기라 그래요. 예. 아, 미꾸라지 잡았습니다. 새끼인데, 아, 살려주겠습니다. 작아서. 아, 잘 잡히진 않는데, 그래도, 어, 물고기가 다양하게 있습니다. 자, 오늘 생각보다 고기를 족대로 많이 잡았습니다. 이게 꺽지도 있고, 뭐, 미꾸라지도 있고, 돌고기도 있는데, 에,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, 추웠다 한 그릇 사 먹으면 되죠. 그죠? 예, 뭐, 이거 뭐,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도하고, 유튜브 대박 나길 기원합니다. 잘 살아라. 잡히지 말고.